전방에 터널입니다.
아, 이번 계약 성공했으면 당신 백이나 하나 사주려고 했는데.
안전운전하세요.
다음으로 패스.
쓸데없는 데다 돈 쓸 생각하지 말고. 몇 시쯤 도착해?
5시 한 59분까지? 나 케이크 샀어.
딸의 생일을 맞아 집으로 향하는 평범한 가장 정수. 빨리 집으로 가고자 한 달 전 완공한 새 터널로 들어갔던 게 평범한 일상을 무너뜨린 불행의 시작이었습니다. 정신을 차린 정수의 눈앞에 펼쳐진 건 거대한 콘크리트 잔해와 터널 안에 고립된 자신의 처지. 급히 전화 연결을 해보지만 그마저도 쉽지 않은데요.
119입니다.
여기 터널이 무너진 것 같아요. 제가 그 밑에 깔려 있고요.
어느 정도 무너진 건가요?
아주 많이요. 빨리 좀 와주시면 안 될까요?
예. 예, 안 막히면 5분 내로 도착합니다.
여보세요, 선생님.
안전한 곳에서 기다려주세요.
여보세요?
절체절명의 순간에 놓인 그와는 달리 처참한 사고 현장 밖의 시간은 더디게만 움직이는데.
상황 어때? 왜?
대한민국의 안전이 또다시 무너졌습니다.
38세 남성 이정수 씨로 전해왔으며 현재 붕괴된 터널 안에 갇혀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을 들썩이게 한 터널 붕괴 소식은 정수의 아내에게까지 전해지고
계장님, 지금 이정수 씨 전화 들어왔는데요?
어? 지금 밖에 상황이 진짜 지금 어떻게 되는 거냐고 사실대로 좀 얘기해 보라고요, 지금.
네, 이정수 씨, 네, 진정하시고 제 말을 좀.
아니, 내가 지금 진정하게 생겼어요?
이러시면 제가 얘기를 못합니다.
야, 그럼 내가 누구한테 얘기해? 어?
자, 저 따라서 심호흡을 한번 해보십시오. 예.
숨 쉬었어요. 빨리 말해요.
예, 상태가 간단치만은 않습니다. 예, 물론 뭐 구출되시겠지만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아, 이정수 씨, 지금 현재 위치를 알 수 있을까요? 얼마나 들어가셨는지.
여기 천장 환풍기 떨어져 있어요.
야, 설계도 빨리 가시죠. 상당히 중요한 얘기인데. 네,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지금 설계도 나와 있으니까. 아, 설계도 찢어져. 아, 저 보는 데는 그 문제 없어요. 야, 좋습니다.
무너진 터널 안에서 그가 할 수 있는 건 그저 구조를 기다리는 것뿐.
예, 됐습니다. 그 앞으로 난 12시에 서로 소식 전하는 걸로 하고 핸드폰 바로 꺼주시고요.
솔직히 얘기해 주세요. 저 구하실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사람 구하는 데는 대한민국 최고 베테랑입니다. 나오시는 날 그때 뵙겠습니다.
언제 자신을 덮칠지 모르는 불안한 터널 속 그의 마음을 다잡는 전화 한 통이 울리는데요.
여보.
오빠 괜찮아? 다친 데 없어?
아니, 진짜 괜찮아. 나 울지 마.
아빠.
수진아.
할머니 집 가니까 아빠도 할머니 집으로 와. 케이크하고 선물도 가지고 와야 돼.
그래, 들어갈게.
정말?
가족이 있기에 절망 대신 희망의 끈을 부여잡는 그. 가족의 품으로 돌아가야 하기에 그는 포기할 수 없습니다. 물 2병과 케이크, 배터리가 70% 남짓 남은 휴대폰, 터널 안 살아남기 위한 생존 대비를 준비하죠. 매뉴얼조차 존재하지 않는 최초의 터널 사고. 구조대장은 생각보다 참담한 광경에 당혹스러움을 감추지 못하고
야무지게도 무너졌다.
손쓸 도리가 없는 상황.
왜?
죄송합니다. 지금 제가 방금 실수로 눌렀습니다. 죄송합니다.
터널 안 고요를 깨는 소란을 감지한 그와 마주하죠.
저기 미쳤나 저게.
이정수 씨요! 이정수 씨!
여기 누구 근처에 왔어요, 누구? 자동차 그 빵빵 소리 내가 들은 것 같은데 두 번 크락션이요.
그래, 그게 접니다 저.
아, 이게 들린대요?
우리가 생각보다 좀 빨리 만날 것 같습니다.
진짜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까이 다가온 구조의 손길에 기뻐하는 것도 잠시. 다시 시작된 2차 붕괴.
이정수 씨! 지금 당장 의자 밑으로 들어가서 몸을 최대한 숙여요!
모든 게 순식간에 산산조각 나는 터널. 그때는 몰랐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불행에 비하면 이까지 터널의 붕괴 따윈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실화라는 착각을 불러일으키는 영화 터널은 동명소설을 원작으로 하고 있는데요.
터널이 무너져, 터널이요. 터널, 터널.
자신이 통제할 수 없는 상황에, 재난 상황에 빠진 한 남자와 그를 둘러싼 사람들과 사회에 대한 이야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재난영화의 화려한 볼거리보단 고립된 남자를 구하기 위한 휴머니즘에 집중한 재난 드라마죠.
붕괴 원인에 대한 조사가 진행되는 가운데 부실공사 관련 증거들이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만연한 한국 사회의 안전 불감증을 면밀히 꼬집는 동시 보여주기식의 행정 등 어두운 사회 이면까지 풍자하는데요. 더 테러라이브에서 1인 재난극에 특화된 연기를 선보인 하정우가 다시 한번 생존을 위해 고군분투하는 모습을 선보입니다.
진짜 지금 어떻게 되는 거냐고 사실대로 좀 얘기해 보라고요, 지금.
절박한 심정을 극대화하기 위한 방법 또한 제시했죠.
혼자 연기하는 게 참 쉽지 않겠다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한 번도 누가 가짜로 연기 준 적이 없어요.
어디에 있든 언제 전화가 오든 서로에게 도움이 된다면 진짜로 전화를 주고받자 약속이 돼가지고.
야, 그럼 내가 누구한테 얘기해? 그럼 담당자 바꿔!
아, 이정수 씨? 제가 그 담당자거든요.
실제 통화로 특급 케미 선보이는 동시 하정우의 긍정적인 매력으로 지루할 법한 1인 재난극의 답답함을 탈피합니다.
5, 4, 3, 2, 1. 짠.
터널 속에서 자신만의 생존 수치까지 만들어가며 점차 적응해 나가는 그. 아껴 마시는 물 한 모금마저도 이젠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인데요.
그러나 구조 작업은 아직도 지지부진하기만 합니다.
지금 뭐 어떻게 돼가고 있어요? 얼마나 팠어요?
네, 좀 더 되긴 한데 어쨌든 열흘 안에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2, 23, 24, 24. 아따, 곧 나간다.
1년 같은 1분을 굳건히 버틸 수 있는 이유. 조금만 지나면 집으로 곧 돌아갈 수 있다는 믿음 덕분인데 터널 속 생활마저도 즐기기에 이른 그.
잠시 광고 듣고 돌아오겠습니다. 딴 데 가지 마세요.
딴 데 갈 데도 없다. 그치.
하지만 기약 없이 지체되는 구조 작업과 시간이 지날수록 정수에게서 점점 등 돌리는 사회.
그럼 언제까지 기다려야 합니까? 저번에 도롱뇽 하나 때문에 터널 공사 중단됐던 거 다들 기억하시죠? 그때 국가 경제가 얼마나 손해를 본지 아십니까?
저기요, 지금 저기 터널 밑에 계신 분은 파충류가 아니라 사람입니다.
아니, 그런 말씀을 드린 건 아니잖아요.
자꾸 까먹는 것 같아서 지금 저기 사람이 갇혀 있습니다. 사람이.
물 떨어지기 전에 구하러 오신다면서요.
예, 죄송합니다.
무너진 건 터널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재난보다 더 절망스러운 무책임한 사회, 뇌리를 스치는 수많은 사고 속 이 땅의 현실이 그려진 영화.
오빠 죽으면 우리 다 같이 죽는 거야.
나 살아있는데.
난 12시에 서로 소식 전하는 걸로 하고 핸드폰 바로 꺼두시고요.
솔직히 얘기해 주세요. 저 구하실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사람 구하는 데는 대한민국 최고 베테랑입니다. 나오시는 날 그때 뵙겠습니다.
언제 자신을 덮칠지 모르는 불안한 터널 속 그의 마음을 다잡는 전화 한 통이 울리는데요.
여보,
오빠 괜찮아? 다친 데 없어?
아니, 진짜 괜찮아. 나 울지 마.
아빠.
수진아.
할머니 집 가니까 아빠도 할머니 집으로 와. 케이크하고 선물도 가지고 와야 돼.
그래, 들어갈게.
정말?
가족이 있기에 절망 대신 희망의 끈을 부여잡는 그. 가족의 품으로 돌아가야 하기에 그는 포기할 수 없습니다. 물 두 병과 케이크, 배터리가 70% 남짓 남은 휴대폰, 터널 안 살아남기 위한 생존 대비를 준비하죠. 매뉴얼조차 존재하지 않는 최초의 터널 사고. 구조대장은 생각보다 참담한 광경에 당혹스러움을 감추지 못하고
야무지게도 무너졌다.
손쓸 도리가 없는 상황.
전방에 터널입니다.
아, 이번 계약 성공했으면 당신 백이나 하나 사주려고 했는데.
안전운전하세요.
다음으로 패스.
쓸데없는 데다 돈 쓸 생각하지 말고. 몇 시쯤 도착해?
5시 한 59분까지? 나 케이크 샀어.
딸의 생일을 맞아 집으로 향하는 평범한 가장 정수. 빨리 집으로 가고자 한 달 전 완공한 새 터널로 들어갔던 게 평범한 일상을 무너뜨린 불행의 시작이었습니다. 정신을 차린 정수의 눈앞에 펼쳐진 건 거대한 콘크리트 잔해와 터널 안에 고립된 자신의 처지. 급히 전화 연결을 해보지만 그마저도 쉽지 않은데요.
119입니다.
여기 터널이 무너진 것 같아요. 제가 그 밑에 깔려 있고요.
어느 정도 무너진 건가요?
아주 많이요. 빨리 좀 와주시면 안 될까요?
예. 예, 안 막히면 5분 내로 도착합니다.
여보세요, 선생님.
안전한 곳에서 기다려주세요.
여보세요?
절체절명의 순간에 놓인 그와는 달리 처참한 사고 현장 밖의 시간은 더디게만 움직이는데 난 드라마죠.
붕괴 원인에 대한 조사가 진행되는 가운데 부실공사 관련 증거들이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만연한 한국 사회의 안전 불감증을 면밀히 꼬집는 동시에 보여주기식의 행정 등 어두운 사회 이면까지 풍자하는데요. 더 테러라이브에서 1인 재난극에 특화된 연기를 선보인 하정우가 다시 한번 생존을 위해 고군분투하는 모습을 선보입니다.
진짜 지금 어떻게 되는 거냐고 사실대로 좀 얘기해 보라고요, 지금.
절박한 심정을 극대화하기 위한 방법 또한 제시했죠.
혼자 연기하는 게 참 쉽지 않겠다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한 번도 누가 가짜로 연기 준 적이 없어요.
어디에 있든 언제 전화가 오든 서로에게 도움이 된다면 진짜로 전화를 주고받자 약속이 돼가지고.
야, 그럼 내가 누구한테 얘기해? 그럼 담당자 바꿔!
이정수 씨, 제가 그 담당자거든요.
실제 통화로 특급 케미 선보이는 동시에 하정우의 긍정적인 매력으로 지루할 법한 1인 재난극의 답답함을 탈피합니다.
5, 4, 3, 2, 1, 짠.
터널 속에서 자신만의 생존 수치까지 만들어가며 점차 적응해 나가는 그.
왜?
죄송합니다. 지금 제가 방금 실수로 눌렀습니다. 죄송합니다.
터널 안 고요를 깨는 소란을 감지한 그와 마주하죠.
저기 미쳤나 저게.
이정수 씨요! 이정수 씨!
여기 누구 근처에 왔어요, 누구? 자동차 그 빵빵 소리 내가 들은 것 같은데 두 번 크락션이요.
그래, 그게
접니다, 저.
아, 이게 들린대요?
우리가 생각보다 좀 빨리 만날 것 같습니다.
진짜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까이 다가온 구조의 손길에 기뻐하는 것도 잠시. 다시 시작된 2차 붕괴.
이정수 씨! 지금 당장 의자 밑으로 들어가서 몸을 차단시켜요!
모든 게 순식간에 산산조각 나는 터널. 그때는 몰랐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불행에 비하면 이까짓 터널의 붕괴 따윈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실화라는 착각을 불러일으키는 영화 터널은 동명소설을 원작으로 하고 있는데요.
터널이 무너져. 터널이요. 터널. 터널.
자신이 통제할 수 없는 상황에, 재난 상황에 빠진 한 남자와 그로 둘러싼 사람들과 사회에 대한 이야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재난 영화의 화려한 볼거리보단 고립된 남자를 구하기 위한 휴머니즘에 집중한 재난.
상황 어때? 왜?
대한민국의 안전이 또다시 무너졌습니다.
38세 남성 이정수 씨로 전해왔으며 현재 붕괴된 터널 안에 갇혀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을 들썩이게 한 터널 붕괴 소식은 정수의 아내에게까지 전해지고.
계장님, 지금 이정수 씨 전화 들어왔는데요?
어? 지금 밖에 상황이 진짜 지금 어떻게 되는 거냐고 사실대로 좀 얘기해 보라고요 지금.
아, 이정수 씨, 네, 진정하시고 제 말을 좀.
아니, 내가 지금 진정하게 생겼어요?
이러시면 제가 얘기를 못합니다.
야, 그럼 내가 누구한테 얘기해? 어?
자, 저 따라서 심호흡을 한번 해보십시오. 예.
숨 쉬었어요. 빨리 말해요.
예, 상태가 간단치만은 않습니다. 예, 물론 뭐 구출되시겠지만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아, 이정수 씨, 지금 현재 위치를 알 수 있을까요? 얼마나 들어가셨는지.
여기 천장 환풍기 떨어져 있어요.
야, 설계도 빨리 가시죠. 상당히 중요한 얘기인데. 네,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지금 설계도 나와 있으니까. 아, 설계도 찢어져. 아, 저 보는 데는 그 문제 없어. 야, 좋습니다.
무너진 터널 안에서 그가 할 수 있는 건 그저 구조를 기다리는 것뿐.
예, 됐습니다. 그 앞으로.